여러분, 취업 준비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아니면 혹시 아, 전 아직 시작도 못했어요 라고 답하실 것 같으신가요? 어, 어떤 분들은 내가 하고 싶은 직무를 이미 정했다고 자신 있게 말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조차 아직 잘 모르겠어요 라고 고민하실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정상적인 출발점이에요. 사실 누구에게나 처음 하는 취업 준비는 어렵잖아요. 솔직히 저도 예전에 취업 준비를 하려고 했을 때 그 당시에는 정말 취업 준비에 대한 정확한 정보도 부족하긴 했었지만 어, 처음에 뭘 해야 할지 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진짜 하루 종일 인터넷에 이렇게 흩어진 글들만 찾아보면서 검색만 하다가 시간만 흘려보냈던 기억이 나요. 왜 그럴 때 마치 시험 전에 예상 문제 찍어두듯이 옆에서 누가 어 이것만 보면 돼, 너 이것만 찾아서 준비하면 돼 라고 이렇게 정확히 포인트를 집어줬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음, 시간과 에너지도 줄일 수 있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취업 준비를 처음 시작하시는 생초보 취업 준비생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가 경험했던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현직자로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취업 준비의 핵심 전략을 세 가지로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드려볼게요. 이미 알고 있거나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필요한 내용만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취업 준비의 첫 번째 단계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거예요. 막연히 취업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부족해요. 음, 먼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직무와 어떤 산업 분야가 나와 맞는지 고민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멀리 가서 보면 더 실패할 확률을 줄일 수 있어요. 음, 일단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 처음부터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드물거든요. 그래서 아직 진로를 결정하지 못하셨다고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음, 제가 패션엠디를 선택하기 전에는 그냥 막연히 아, 나 패션업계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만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씩 그러다가 이제 저한테 스스로 이게 뭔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조금씩 목표를 구체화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아, 내가 관, 평소에 관심을 가졌던 분야는 어디였지? 내가 뭘 할 때 시간이 가장 빨리 가고 재밌었더라? 음, 사람들이 나한테 가장 많이 칭찬했던 건 뭐지? 뭔가 어떻게 보면 진부하게 들리실 수도 있고 또 되게 기본적인 그런 질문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질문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깊게 그렇게 고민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저 스스로한테 던지다 보니 그 결과 저는 패션엠디라는 직무를 선택하게 됐죠.
만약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이 헷갈리신다면 두 가지 리스트를 만들어서 교집합을 찾아보세요. 또는 관심 있는 직무 리스트를 작성하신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좁혀가시는 방법도 추천드려요. 두 번째 단계, 목표를 설정하셨다면 이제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자료조사가 필수입니다. 음, 내가 관심 있는 직무에서 요구하는 역량과 스펙을 당연히 파악하셔야겠죠. 이 직무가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또 어떤 스펙과 경험이 요구되는지, 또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패션엠디를 예를 들어보자면 뭐 엑셀 능숙자, 외국어 가능자, 뭐 데이터 분석 경험과 같은 키워드가 자주 등장해요. 음, 그리고 채용 공고를 정말 꼼꼼히 살펴보세요. 채용 공고는 단순히 지원 정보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알려주는 최고의 참고 자료거든요. 이 지원하실 회사 몇 곳을 list up하시고 그 회사들의 최근 채용 공고를 모아보세요. 공고에 자주 나오는 키워드를 체크하고 또 요구사항을 정리하다 보면 이걸 기반으로 나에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그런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고에서 데이터 분석 능숙자가 자주 언급된다 하면 여러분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이 엑셀을 활용한 프로젝트나 관련 경험을 추가하시는 거예요. 저도 채용 공고를 참고해서 이렇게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를 계속 수정하면서 업데이트를 해나갔는데 그 덕분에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의 면접에서도 직무에 대한 준비가 정말 잘 되어 있으시네요 라고 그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진짜 속으로 뿌듯하고 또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두 번째는 바로 내가 지원하려는 기업과 산업의 최근 동향을 조사하시는 거예요. 음, 다시 패션 직무로 예를 들어볼게요. 요즘 패션 업계에서는 친환경 소재랑 지속 가능성이 큰 화두인데요. 이런 정보를 알고 있으면 이력서나 면접에서 트렌드 이해도를 어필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내가 지원할 회사 목록과 일정, 그리고 준비해야 할 서류와 데드라인을 메모한 체크리스트는 항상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채용 시즌에 어떤 회사 자소서를 먼저 써야 할지 우선순위도 정할 수 있고 제출 마감도 놓치지 않겠죠. 이건 정말 하시면 안 되는 실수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실행입니다. 이제 지원서를 준비할 차례예요. 음, 이력서는 여러분의 경험과 성과를 한눈에 보여주는 문서입니다. 단순히 경력을 나열하기보다는 당연히 숫자와 성과 중심으로 경험을 표현하시는 것이 핵심이에요. 아르바이트 경험을 하셨더라도 지원 직무와 관련된 스킬을 배운 적이 있었다면 그걸 강조해보세요. 더 부각시켜서 구체적으로 또 정량적인 표현을 사용하신다면 훨씬 설득력이 있는 이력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고객 응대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쓰는 대신 저는 하루 평균 오십 명의 고객을 응대하면서 고객 만족도를 뭐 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쓰는 거죠.
또 자기소개서는 내 경험과 회사의 요구사항을 연결시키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강점이 회사와 해당 직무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예로 계속 들어볼게요. 음, 패션엠디를 지원하신다면 저는 고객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분석해서 판매율을 높인 경험이 있습니다와 같이 직무와 관련된 그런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직무 적합성을 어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쁘더라도 모든 회사에 똑같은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 마세요. 회사마다 다르게 맞춤형으로 작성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처음부터 완벽한 지원서를 쓰겠다는 부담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음, 또 처음부터 대기업이나 어떤 이상적인 직무에 합격하려는 부담도 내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어, 물론 처음부터 바로바로 되면 너무 좋죠. 하지만 우선 작은 회사나 내가 관심 있는 비슷한 곳에 도전해 보면서 자신감을 키우시는 것도 좋아요. 처음엔 이 서류 합격만 해도 충분히 성공적인 출발입니다. 음, 여러분, 취업 준비는 누구나 처음이 어려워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목표 설정 그리고 자료조사, 실행이라는 이 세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시다 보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하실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너무 완벽하게 막 처음부터 잘하려는 그런 부담을 내려놓으시고 작은 성공 경험부터 쌓아가면서 나만의 속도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혹시 더 구체적인 팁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다른 더 질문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이 아직은 작아서 그냥 지나치시면 다음 영상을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어, 제가 매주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취업 준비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요. 취업 준비의 어떤 나침반 같은 채널로 삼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